고무장갑 끼니까 하나도 안 뜨겁다. 나는 껍데기 싫어. 이 닭 껍데기 너무 싫어가지고 닭살이 싫어. 꼴보기 싫어. 파김치랑 요 또 마늘, 마늘 장아찌랑 요렇게 또 먹어보겠습니다. 짠짠짠. 맛있어요. 매콤하고 말 그대로 매콤하고 매콤하면서 새콤한 거. 음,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. 난 새콤한 거 좋아하고 매콤한 거 좋아하거든요. 파김치랑 먹어보겠습니다. 이제 오늘은 어, 출근하면은 입 닫고 한 시간 있어야 돼요. 음, 껌 씹으면서. 음, 누구랑 대화 못 나눠. 마늘하고 지금 양, 이 파를 먹었기 때문에. 음, 음. 우리 강아지도 김을 잘 먹더라고. 그래서 나 쌈을 좀 좋아하니까 요렇게 넣고 마늘 하나 넣고. 음, 음. 그렇게 맵지 않아. 음. 너도 먹을, 한결이 너도 먹을 수 있어. 그래 맵지 않아. 음, 맛있어. 한국인 뭐 먹어? 자, 파김치를 하나 올리고, 하나 올리고, 뭐, 뼈까지 먹을 뻔했다. 닭뼈까지 먹을 뻔했다. 우악스럽게 먹는 거 어디서 배웠어? 맞아요. 그거는 우악스럽게 먹는 거는 배우지 않았어요. 그냥 먹으면 우악스러워요. 네, 그래요, 뽀이님. 그때 꼭 만약에 진짜 오시면은 저 아프리카의 뽀이라고 좀 꼭 말해주세요. 음. 혹시나 내가 또, 어, 천박스럽게 놀까봐 무서워. 어, 천하지 천하게 놀까 무서워.
아주 아주 감사해요. 정수남까지. 음, 고마워요. 음, 맛있다. 음, 고마워요. 현정이니까지. 어머머머머머, 어머머머, 저런 말 진짜 어떻게, 어디서 배웠을까? 어머머머, 세상에. 네, 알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어. 너무 맛있어요. 다 먹었어, 밥을.